안녕하십니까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뭐를 했었냐면 be 동사를 가지고 있는 문장에서 그 부정문 그리고 의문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자, 일단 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. He is a doctor. 그 남자는 뭐뭐, 이건 그 남자고요. 그는 이렇게 되고요. 뭐뭐이다, 이는 이렇게 됐고요. 이거는 의사. 그래서 그 남자는, 그는 의사이다 이런 말이 됩니다. 여기서 그는 의사가 아니다 라는 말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? 그냥 쉽게 여기에 not만 들어가면 됩니다. He is not a teacher. He is a teacher. He is a teacher. 그는 의사다. He is not a teacher. 그는 의사가 아니다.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질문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할 겁니까? 질문을 만들 때는 be동사를 앞으로 낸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질문을 만든다, question을 만든다 하면은 요거 바꾸면 된다 했습니다. Is he a doctor? Is he a doctor? 뒤에를 조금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. 그래서 그 사람은 의사냐? 이렇게 질문을 만드는 겁니다. 그럼 이제 답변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답변은 그 사람 의사 뭐라 그랬습니까? 일단 yes고 아니면 뭐라 그랬습니까? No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Yes는 뒤에 더 길게 붙이자면 yes, he 그대로 해서 is 이렇게 쓰면 됩니다. Yes, he is. 질문한 대로 그대로 쓰면 yes, he is a doctor에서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당연히 되는데 뭐 이건 안 해도 뭐 명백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yes, he is 하면은 그 사람 그래? 이런 말이 되는 거고요. No는 he is not이죠. No, he is not. He isn't 뭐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한번 쓰긴 할게요. He isn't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고요. 그래서 이게 기본적인 문장의 be동사로 만드는 부정문과 질문하는 의문문이 되겠습니다.
여기서 뭐 간단하게 바꿔보면 이걸 또 바꾸면 됩니다. He를 이것만 다 바꾸면 she로 바꾸면 이건 뭐 아무 문제가 없죠. 여기 she로 안 바꿔볼게요. She is a doctor. 그녀는 의사다. She is not a doctor. 그녀는 의사가 아니다. Is she a doctor? 그 여자는 의사입니까? Yes, she is. No, she isn't. No, she is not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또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이제 you를 한번 해볼게요. You, you. 그러면 그는이 아니고 당신은으로 바뀌겠죠. 당신은. You is a doctor. 뭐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뭐가 이상한 것 같습니까? 아까 he하고 she는 다 be동사라는 거를 he하고 she는 다 be동사라는 뭘 썼죠? 다 is를 공통적으로 썼기 때문에 하나도 이상할 게 없었는데 you는 is를 쓰면 안 됩니다. 뭘 써야 되느냐? 기억하시겠죠? You는 are를 씁니다. You are a doctor. You are not a doctor. You are a doctor. 당신은 의사다. You are not a doctor. 당신은 의사가 아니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질문은 당연히 여기는 you 자리고, 그죠? You. Is you a doctor? 안 되겠죠. 당연히 이거에서 바꿔야 되니까. 그래서 Are you a doctor? Are you a doctor? 당신 의사입니까? Yes. 자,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써보죠. 다 지우고. Yes 다음에 아까 yes, he is 이렇게 했으니까 yes, you are. 당신은 의사입니까? 예, 당신은 의사입니다. 말이 안 됩니다. 이게 아까 he나 she는 우리가 둘이서 말할 때 제3자이기 때문에 계속 답이 그 사람이 의사야? 어, 그 사람 의사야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둘이서 이야기하면서 당신 직업이 의사입니까? 했는데 예, 당신은 의사입니다. 이 말이 안 되죠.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? 예, 나는 의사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yes, you가 아니고 yes, I are가 아니고 am.
그 다음에 No, I am not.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조금 주의를 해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또 조금 이상할 수 있겠지만 이런 질문을 한번 좀 조금은 평소에 쓰는 말은 아니겠지만 지금 할 땐 늘 이 대명사, 뭐 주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주어하고 be동사를 지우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. 이렇게 지웠다. 당신은도 지워야겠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이런 말이 있을까요? I'm a doctor. 난 의사다. 있을 수 있죠. 그러면 질문을 만들면 이렇게 돼야겠네요. be동사가 앞으로 오고 I가 주어가 뒤로 가서 Am I a doctor? 내가 의사인가? 이런 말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? 이런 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독백이라고 치죠. 뭐 의사가 뭐 치료 같은 걸 하든지 수술하다 큰 실수를 해서 환자 크게 잘못됐어요. 그럼 혼자서 머리를 막 쥐어 뜯으면서 내가 의사란 말인가? 이런 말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Am I a doctor? 또는 앞에 뭐 친구 의사나 뭐 같이 일하는 간호사분한테 야, 내가 의사냐? Am I a doctor? 뭐 징징거리면서 막 슬퍼하면서 했다 칩시다. 그럼 뭐라 그럽니까? Yes. 여기서 Yes, I am. 완전 웃기죠? 내가 의사란 말인가? 어, 나는 의사야. 둘이서 이야기하는데. 이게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I하고 you가 나올 때는 자꾸 그게 뒤집힙니다. 우리 그냥 뒤집힌다 막 문법적으로 생각할 거 없고요. Am I a doctor? Yes. 너 괜찮아. 그런 실수할 수 있지. 너 의사야. Yes, you are가 돼야 되는 거예요. You are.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야, 너 의사도 아니지. 그런 실수를 하냐? No, you are not. 뭐 you aren't. 뭐 이런 말 쓰죠. 그건 뭐 자꾸 불편하니까 안 하기로 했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질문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. 벌써 이것만 해도 많은 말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걸 좀 많이 바꿔서 해야 되겠다 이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. 이 공부가 자꾸 돼야지. Singer다. 파란색으로 써요. Singer.
I am a singer. 나 가수다. 나 가수. 아, 노래 이렇게 못하는데 내가 가수란 말인가? 이 I로 하면 좀 웃긴데 계속. Am I a singer? <laughs> 내가 노래를 이따위로 하고 그 뭐야 그 립싱크로 하고 이러는데 내가 가수야? Yes, you are. 너 여전히 가수야. 춤은 잘 추잖아. 댄스 가수인데 뭐 어때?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. No, you are not. 넌 가수도 아니지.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다는 이 I am을 하면 웃겨서 <laughs> 다시 바꿔서 그 he나 뭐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직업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. not은 아까 어디다 붙인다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직업이나 사람에 대한 거 아니고 그 지난 시간에 형용사라는 걸 했었습니다. 형용사라는 건 어떤 거냐면 간단하게 여기다 몇 가지 써보면 뭐 이런 거. 야, 그 사람 참 스마트한데 이런 말 쓰죠. 스마트하다, 똑똑하다 이런 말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사람 참 키가 큰데 tall하다. tall. 키가 큰데 그 다음에 그 사람 참 이게 뭐 실제 서로 대화할 때는 안 쓰겠죠. 아, 못생겼는데 ugly하다. 키가 작다. short 하다. 이런 말들도 우리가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he is로 다시 돌아가서 해보겠습니다. He is 좋은 말 쓰죠 뭐 긍정적인 말 smart. 그는 똑똑하다. 스마트하다 이런 말 많이 쓰죠, 그죠? 안 똑똑하면 뭐 he is not smart 이렇게 됩니다. He is not smart. 이거 아까 doctor나 singer하고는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. 이건 이 상황, 이 사람을 이 형용사라는 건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. 아까 he is a doctor는 이 사람 자체가 닥터인 거고 그 사람 자체가 그 가수인 거고 이랬고 지금은 이 사람 상태가 어떤지 그는 똑똑한 사람이다 라는 걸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형용사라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질문을 만들 땐 똑같습니다. Is he smart? Yes, he is. No, he is not. 이렇게 되면 됩니다. 이 말만 바꾸면 다 물어볼 수가 있어요. smart 대신에 뭐, 그 사람 키가 커?
그 사람 키가 크다. 커? 크지 않다. He is not tall. 그 사람 키가 크니? Is he tall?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일단 이건 지우고요. It은 뭐 사물이나 동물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it에 대해서 설명할 게 되게 많죠. It is 뭐 big. It is not big. 크지 않다. 뭐 그게 뭐 자동차든 자전거든 뭐 동물이든 간에 뭐 코끼리, it은 코끼리도 될 수 있고 뭐든 될 수 있으니까 it is big. Is it big? 그거 크냐? No. It은 우리가 두 명이서 이야기할 때 그 1인칭, 2인칭이 아닙니다. 또 제3자기 때문에 그거 커? 어, 그거 커. Yes, it is. Yes, it is big. 아니, 안 커. No, it is not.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단어 몇 가지만 일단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이런 식으로 be동사 그리고 답변하는 것도 오늘은 여기서 더해서 오늘 답을 어떻게 하는지 또 간단하게 한번 yes나 no 그리고 실제 뭐 대화할 때 이 말을 쓰지 않는다고 해서, 이 말 안 쓴다고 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할 때 전혀 뭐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건 아니겠죠. Yes, no 짧게 이야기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. 오늘 뭐 짧은 문장으로 몇 가지 be동사로 부정문 만드는 거 다시 한번 더 잘 기억을 하십시오. It is 다음에 it, I am 다음에 you are not, it is not, he is not, we are not, they are not 이런 식으로 쓰면 부정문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질문은 두 개만 바꾸면 돼요. Is it big? Is he smart? Is she a doctor? 이런 식으로 쓰면 질문이 되는 겁니다. 답변은 yes, no로 간단하게 하셔도 됩니다. 뒤에 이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열심히 공부합시다. 화이팅!